제일 걱정되는 것이 그 우리나라 수산업, 어, 그다음에 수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, 어, 그분들과 뭐 이익관계가 이제 그 생업관계가 크게 걸려 있는 분들, 그 가족분들, 이제 이런 분들의 그 노심초사 이루 말할 수가 없겠지요. 연안에서 어, 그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어민들, 그다음에 이제 그 어민들이 잡은 그 바닷생선들이 유판장에 있으면 그걸 이제 소비지로 날르는 그 유통업 관련하시는 분들, 또 일선 그 이제 식당에서 어 생선 요리를 내놓으시는 분들, 어 그분들의 가족들 생각하면은 와, 이게 참 어 누가 말 한마디 잘못하면은 그게 흔들리고 매우 민감하고 초민감 시기를 지금 우리는 지나고 있다. 그래서 매일같이 노량진 수산시장에 손님이 얼마나 들었는지 이거 계속 체크하고 지금 정부는 그러고 있습니다. 가격은 또 어떻게 되는 건지, 가격이 혹시 폭락하는 건 아닌지 뭐 이런 걱정도 하고 그러고 있는데, 뭐 큰 변화는 아직까지는, 오늘 아직까지는 이제 없는 것 아닌가. 그래서 어 다소 조금 어 우려했던 것만큼 아니다. 그러면서도 지금 이제 걱정을 내려놓지 못하고 지금 예의주시하고 있고, 어떻게 하면은 생선을 먹자, 어, 이왕이면 회식을 횟집에 가서 하자, 또는 뭐 매운탕집에 가서 하자, 이제 지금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여기에서 정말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전국적으로 얼굴과 이름이 알려진 연예인들의 입입니다. 입. 우리는 그런 뼈아픈 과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광우병 사태 때 그 영화배우 하나 한 사람이 그랬지 않습니까? 미국산 쇠고기를 먹느니 차라리 청산가리를 입에 털어넣겠다고. 청산가리가 가지고 있는 그 독성과는 아무 관계없이 우리 국민 정서상 가장 자극적인 단어 중에 하나가 청산가리입니다. 청산가리보다 몇백 배, 몇십 배 독성이 강한 물질들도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다 상징성이 없고 오로지 우리에게는 청산가리인데 그 청산가리를 자기 목에다 털어놓겠다고 해버린 겁니다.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청산가리 네 글자 때문에 광우병 사태가 그냥 또 한번 술렁술렁대고 소비도 툭 떨어지고, 특히 어린애들, 청소년들 영향 크게 받고.
그랬던 겁니다. 그 뼈아픈 그런 추억이 있는 겁니다. 알고 봤더니 그 여배우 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가서 미국산 쇠고기가 들어간 것으로 보이는 햄버거 막 먹는 그런 사진 나와가지고 경악을 금치 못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이 뭐예요? 뭐 윤미향 의원을 존경한다고 그러고 뭐 박원순 서울시장 그 극단적 선택을 했을 때 뭐 거기에 뭐 마음속 깊이 뭐 너무 슬프고 애도한다 이런 글을 올려가지고 또 그래서 그런데 이번에도 아니나 다를까. 이번에도 아니나 다를까. 그 밴드 자유, 자우림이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 뭐 아시는 분도 계시고 뭐, 어, 뭐 뭔데 하시는 분도 어, 있으실 거예요. 자우림의 그 이 노래 부르는 보컬 밴드 팀이 있으면 거기서 노래 부르는 어, 김윤아라는 가수가 있습니다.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지금 마흔아홉 살입니다. 예, 마흔아홉 살, 오십이죠, 오십. 사진은 굉장히 젊게 나왔는데요. 어, 그 제 주변에는 저 김윤아 노래 좋아하는 분들 참 많더라고요. 네, 저 깜짝 놀랐습니다. 제가 <laughs> 오전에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물어봤는데, 어, 뭐 김윤아 노래 너무 좋다고, 너무 좋다고. 그래서 문제인 겁니다. 좋아하는 사람이 꽤 있으니까. 그 김윤아가 뭐라고 했냐면, 오염수 방류가 되던 지난 목요일 팔월 이십사일 날 나는 분노에 휩싸여 있다. 영화적 디스토피아가 현실이 된다. 방사능 비가 그치지 않는다. 지옥에 대해 생각한다. 참, 어, 김윤아 노래 그 조회수를 봤더니요. 어, 웬만한 노래는 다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더라고요. 네, 조회수가 수천만입니다. 자우림의 김윤아. 매우 유명한 가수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요. 분노다. 그 분노라는 건 개인적 감정이니까 여기 대해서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? 개인적 감정이니까 그렇다 치고. 그런데 디스토피아라니, 디스토피아라니. 디스토피아는 유토피아의 반대말입니다. 유토피아가 낙원이지 않습니까? 이상향, 낙원. 디스토피아는 인간이 살 수 없는 곳, 인간이 살기 힘든 곳. 이것이 디스토피아입니다.
모든 과학자 전문가들이 우리나라 생선은 염려가 없다라고 하고 있지만 설사 가령 만에 십만 분의 한 번 뭐 성산에 생선에 좀 문제가 생겼다고 한들 그것이 디스토피아입니까? 그 다음에 방사능 비라고 그랬어요. 하늘에서 떨어진 방사능 비. 방사능 비는 원자폭탄이 터졌을 때 내리는 비가 방사능 비입니다. 이건 바다, 바다의 바닷물이에요. 바닷물 그냥 방사능 비하고 도대체 오염 방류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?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런 말을 뜩 동원해 가지고 자기 인스타그램에다 끼워 넣는 겁니다. 그리고 클라이맥스는 지옥을 생각했다. 그러면은 일반인들의 머릿속에는 나머지는 다 씻겨나가고 단어만 남는 겁니다. 무슨 단어만 남느냐? 디스토피아, 방사능비, 지옥. 이게 우리나라 경제, 우리나라 사회, 또는 우리나라 산업, 우리나라 문화 어느 한 부분을 흔들어 놔버리는 겁니다. 이게 걱정인 겁니다. 그런데 그 김윤아도 어 이천십육 년하고 이천십구 년에 그 뭐, 모 채널 티비, 티비 방송을 보니까 일본 오사카에 가가지고 맛집 순례를 하는 그런 영상이 나와버렸습니다. 이것도 과학적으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일본 동, 동일본 대지진이 이천십일 년에 있었습니다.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이천십일 년. 그리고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저 김윤아 가서 어우 이걸 어째 이 너무너무 맛있다 어우 뭐 이러고 있는 저 사진인데요. 그게 이천십육 년. 그리고 지금이 이천이십삼 년. 후쿠시마 원전에서 그 오염수가 바다로 팍 나가버린 지 오 년 만에 저곳에 가서 와 맛있어. 지금 십이 년인데 지금에 와서는 그것이 방사능 비가 내리고 지옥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까? 아니, 바닷물이 조금이라도 위험했으면 위험했지. 이천십육 년이 말이죠. 동일본 대지진이 있는지 오 년 뒤인 이천십육 년이 훨씬 더 위험하지 않았겠습니까? 그때는 저 오염을 희석하지도 않고 뭐 처리하지도 않고 알프스라고 하는 그 기계 장치에 넘어서 이렇게 정화하지도 않고 그냥 무작위로 막 빠져나갔던 물이 풀린 지 오 년밖에 안 됐던 때입니다. 그때 가서는 맛있다고 먹어놓고.
십이 년이나 지나서 이제는 다 처리해가지고 나가는 방류도 지금은 지옥이라니. 그죠? 뭐가 앞뒤가 안 맞아서 한참 안 맞잖아요. 그죠? 분노를 하려면 그때 했어야죠. 이천십육 년에. 그때 이천십육 년에 오사카에 가서 젓가락으로 딱 집으면 응, 이걸 어떻게 인간이 먹으란 말이야. 젠장 나는 안 먹겠어. 이랬어야죠. 그때는 저렇게 어우 이걸 어째 하고 맛있게 먹어놓고 그로부터 칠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는 뭐 지옥이라느니. 일본 사람들이 보면 웃겠어요.